네, 오늘 사도행전 여덟 번째 시간 박해로 흩어진 교회 사도행전 팔 장을 기준으로 해서 오늘 말씀을 배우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박해로 흩어진 교회이고요. 자, 첫 번째 이제 세, 세 가지 소주제로 오늘 다룰 건데요. 핍박으로 흩어진 교회. 그다음 두 번째 사마리아 선교. 오! 우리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그다음 어디였죠? 사마리아. 네, 이제 사마리아를 이제 선교하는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사마리아와 이제 사마리아의 선교의 중심 인물이었던 빌립 집사, 빌립 집사님에 대한 선교 이야기에 이제 나오는데요. 그 부분을 오늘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 가지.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핍박으로 흩어진 교회에 대해서 먼저 팔 장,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정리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데반이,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했죠. 칠 장 마지막에. 자, 순교를 하는 이후에 새로운 인물이 갑자기 딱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 팔 장 일 절에 한번 볼까요? 자, 자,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죠. 자, 새로운 인물이 누구죠? 바로 사울입니다. 사울. 자, 사울입니다. 사울이 이제 등장하게 되고요. 근데 사, 일 절, 일 절을 보면 사울이 그가, 이 그가가 누구죠? 그가. 이 그가가 스데반이죠. 스데반이 죽임이 당함을 마땅히 여겼다고 합니다. 마땅히. 네. 마땅히 여겼다고 합니다. 마땅히 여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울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사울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에서 삼 절을 제가 일단 간단하게 읽어보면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땅으로, 다 사마리아 땅으로 어떻게 됐죠? 흩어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에 사도 빼고는 그 이제 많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던 그 유대인들이 유대인 그리스도인입니다. 왜 제가 유대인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냐면 이제 바울이 선교를 했던 이제 십삼 장 이후에 이제 선교를 이제 본격적으로 했던 거는 이제 헬라인 그리스도인입니다. 헬라인 그리스도인들. 그래서 유대인 중에 예수님 믿은 자들이 있었고요. 헬라인 중에 이제 예수님 믿는 자들이 있었고, 또한 유대인 중에서는 또 이제 가나안 땅에 있었던 토착민들, 토착 이제 민들, 그래서 이제 히, 히브리파 이제 유대인이 있었고, 그다음 외국에 흩어져 있었던 유대인들인 헬라파 이제 유대인이 있었고요. 이제 그렇게 조금 구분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크게 구분 안 하셔도 되는데요. 이렇게 아 뭐 아 그렇네 그러면 됩니다. 자, 이 절에 경건한 사람이 스데반을 장사했어요. 장사하고 크게 울었어요. 네, 크게 울고요. 다음 세 번째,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네, 남녀를 끌어다가 끌어다가 옥에 가두었어요. 어우, 사울 진짜 정말 요게 이제 삼 절입니다. 요렇게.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교회의 박해 앞장을 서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스데반이 죽고 사울이 박해자로 등장을 한다. 아, 이거는 어떤 약간 이렇게 복선이 깔려 있죠. 네, 결국은 이 사울이 이후에 이후에 그게 되죠. 이제, 이제 이방인을 선교하는 또 선교사로, 원래는 이제 스데반이 살아 있으면 스데반이 해야 되지만 이제 스데반이 이제 죽고 그 다음을 이제 바울이, 사울인, 이제 사울은 히브리식 이름이고 바울은 이제 헬라식 이름이죠. 그래서 바울로 바꾼 것은 이제 헬라인들을, 즉 이방인들을 복음을 전하겠다, 더 친근하게 다가가겠다라는 어떤 뜻이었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 바울이 아, 예수님을, 스데반을 보면서 뒤에 나올 것 같은데요. 스데반을 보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저렇게 죽음을, 죽음 또한 두려워하지 않는구나. 그래서 바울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죠. 네. 자, 이 절 잠시 멈추었던 교회의 박해가 시작된, 왜죠? 우리 가말리엘, 우리 오 장에, 우리 사도행전 오 장에 가말리아의 권고, 가말리엘의 권고, 그 율법 교사, 이제 가말리엘의 권고를 통해서 이제, 이제 걔들 더 이상 박해하지 마라. 왜냐하면, 왜냐하면 드다랑 유다가 이제 그런 이단들이 있었는데 그 지도자들이 죽으니까 흩어지지 않았느냐, 흩어지지 않았느냐. 그래서 그런데 이들이 이제 뭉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어떡할 거냐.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예, 흩어질 거다라고 해서 가말리엘의 그 율법, 그 완전 그 스승이죠. 그들의 스승. 네, 스승이 그렇게 이제 대스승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박해가 이제 멈추게 되었는데 다시 스데반의 일로 통해서 이제 박해가 이제 시작이 되죠. 네, 진짜 어, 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들은 너희였고, 그다음 성전을 무너뜨린다고 했잖아요. 성전을 다시 세운 분이 예수님이라 그랬는데, 네, 그 진정한 성전은 어, 붙박이 있는 예루살렘에 있는 그 너희가 돌로 나무로 만든 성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가 진짜 성전이라 해서 자기들이 이제 중요시 여겼던 그 성전의 불면의 것과, 그리고 자기들이 또 하나님의 보낸 자들을 죽였다고 하니까 화가 나서 이제 스데반을 죽였죠. 네. 자, 그거 하고 그 다음 세 번째, 그래서 예루살렘 성도들이요, 어떻게 됐죠? 예루살렘 성도들이 이 절에 교회 박해에서 사도 외에 유대와 사마리아의 땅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요것이 그래서 흩어져서 뭐 했죠? 흩어져서 뭐 했죠? 자, 뭐 미리 저는 미리 늘 얘기해 줍니다. 미리. 예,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복음을 전하죠. 자, 자, 그래서 이제 정리했고요. 이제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회를 박해한 사울에 대해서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다시 말씀드릴게요. 사울, 바울 아까 설명드릴 거예요. 이 바울의 출신이 어디냐면 헬라 세계 그 당시에 상당히 유명하고, 그 다음 뭐였죠? 이게 이제 학문으로 아주 유명하고 문화적으로도 아주 유명한 다소라는 곳의 출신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어릴 때부터 예루살렘으로 와가지고, 그러니까 젊을 때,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초등학교, 중학교 뭐 이런 상황에서는 누구한테 배웠냐면 가말리엘, 예루살렘에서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율법주의자, 유대, 유대인 중에 완전 보수자, 완전 극보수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성전이라든지 율법에 대해서 이제 스데반이 이제 지적을 하니까, 지적을 하니까 화가 나서 이제 그 이제 그리스도인들을, 이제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을 이제 박해를 하는데 앞장을 서게 됩니다. 네. 그다음 세 번째, 아까 보셨죠? 우리 네. 팔 장 일 절에 팔 장 일 절에 사울이 그가 죽임을 마땅히 여겼다라고 했죠. 그래서 그 스데반이 죽는 것을 직접 목도를 하면서 강한 인상을 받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이제 곧 이제 바울이기도 한 그 사울이기도 사울이면서 바울, 바울, 바울이면서 사울인, 뭐 바울이 더 익숙하니까 바울로 하겠습니다. 바울이요, 그 교회를 박해한 죄에 대해서 평생 겸손하게 지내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서신서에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고전 십오 장 구 절이죠. 자, 그 십오 장 구 절. 자, 고전 십오 장은 부활, 부활장으로도 유명하죠. 자, 여기 보면, 아, 여기 카메라 때문에 안 보이네요. 자, 일단 노란색을 다 치고요. 나는 사도주 중에 가장 작은 자라. 왜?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감당하지 못한다.
네. 이렇다고 자기가 사도가 아니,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네, 왜 그러냐면 그 고린도후서 이 장에서 또 이 장 삼 장 이쪽에서 이제 이 사도 문제 때문에 또 이렇게 또 편지 왔다 갔다 하잖아요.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뭐, 뭐 그러죠. 자, 그래서 뭐냐면 자기가 정말 이렇게 진짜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고 교회를 박해한 자인데 하나님이 나를 죽이지 않고 벌을 주지 않고 나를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내 같은 이 죄인, 당연히 어, 이, 나를 죽여야 되는데 나를 살린 그 사랑, 그 사랑 때문에 바울은 평생을 겸손하게 사도로 칭함을 받기에 감당하지 못하니까 감당하지 못할 나에게 이것을 맡겨주셨기 때문에 나는 목숨을 걸고 이 일을 감당하겠다라는 뜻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디냐? 자, 딤전 많이 나오는데요. 몇 군데만 하는 거예요. 자, 몇 군데만 하는 겁니다. 자, 디모데전서, 디모데전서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자, 나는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라. 네. 내가 전에는 비방자, 박해자, 폭행자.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다. 네, 아이고, 다른 걸로 해야 되는데. 네, 지우고요. 아, 그래도 로고스 바이블이 돈값을 하네요. <laughs> 네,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아, 중간으로 해드릴게요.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다. 이것이 이 사랑, 이 자기는 죽을 수밖에 없는데 이 사랑이 너무나 넘치다는 것이요. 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말이요. 어떤 말이죠? 이 말이죠. 위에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이 함께 넘쳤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아유, 그냥 뭐 이렇게 합시다. 좀 틀리게 보이려고 하는 거니까. 나는 죄인, 죄인, 이제 내가 죄인 중에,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 라는 게 여기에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또 그다음, 그다음 또 읽으면 엄청 은혜로운데, 네, 시간이 없어서 넘어가겠습니다. 좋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다메 왜 그렇죠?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러니까 다메섹이 지금 시리아의 수도일 거야 아마. 시리아의 중심 도시입니다. 지금의 시리아. 네, 지금 시리아 상당히 상, 상황이 좋지 않죠? 시리아의 이제 이제 우리 우리나라 시리아랑 많이 축구하잖아요. 이제 축구 예선전 때 그 시리아의 중심 도시가 다메섹, 다마스커스라고 하죠. 다마스커스. 다메섹에 그리스도인들이 많다라는 것을 듣고 그리스도인들이 많다라는 듣고 그 사람들을 또 죽이려고 대제사장한테 승인을 받고 예루살렘의 대제사장한테 승인을 받고 가는 도, 도로 위 도상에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체험하게 되었고, 이것은 사도행전에 한 세 번 정도 나옵니다. 한 두 번인가 세 번 정도 이렇게 자기가 이 경험을 했고 예수님을 직접 만났다라고 이렇게 할 때 이제 간증을 하죠. 자, 자, 세 번째 흩어진 교회, 이제 신앙 공동체죠. 아이고, 잠시만요. 아, 그래도 조금 잘리네요. 네, 흩어진 이제 교회. 스데반의 순교와 더불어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사도 외 성도들이요 유다와 사마리아에 흩어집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유대와 사마리아에 흩어졌던 사람들이 무엇을 했냐? 선교를 했고 그 선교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선택이 된 거죠. 그 사람이 누구죠? 빌립입니다. 빌립. 빌립 집사님이십니다. 빌립 집사님. 그래서 이제 이제 바울이 로마에 있는 신앙 공동체 교회에는 선교를 한 적이 없죠. 근데 로마에도 뭐가 있었죠? 교회가 있었습니다. 신앙 공동체. 이제 그들이 이때 다 흩어진 사람들이죠. 이때 다 흩어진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의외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예수님을 전하고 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고 바울보다 대단한 사람들도 훨씬 많았다고 봅니다. 네. 그러나 유명하든 안 하든 천국에 가면 다 똑같다. 네. 천국에 간 자들이 제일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땅에서 호의호식하고 잘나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네, 우리가 천국 가고 우리가 구원받는 게 중요하지. 중요하지. 네. 자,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성령이 임하시면 뭐가 일어나죠? 선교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박해가 일어났지만 선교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팔 장 사 절에서 이제 이십오 절을 또 정리하겠습니다. 그 뒤에 제가 사 장 거를 조금 하겠습니다. 왜 박해 중에 또 선교를 했는지 저번 주에 또 했기 때문에 그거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오늘 요거, 요거 이제 사마리아 선교하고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대 이제 사, 팔, 이제 사마리아 선교 두 번째 사마리아 선교입니다.